Hello, Showbiz Korea viewers. Are you ready to meet your favorite K-pop stars? Because I'm gonna be taking you to backstage of Arirang T V's own music program, Simply K-Pop, and interview all your favorite K-pop stars. So if you're ready, let's go get started. Come on. Simply K-Pop is Arirang T V's very own music program, and you can fall in love with the attractive qualities of K-pop. It's a program where you can check out amazing performances of your favorite K-pop stars. Get ready to check out the amazing performances of the stars right now. Don't miss it. The first star we'll meet today is Pure, who are getting ready for their performance in white suits.
네, 오늘 조금 눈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좀 눈이 좀 커 보이기 위해서. 네, 수술을 할 수 없으니까요. 낙타 눈썹.
아, 저희는 사장님께서 수술은 절대 안 된다. 그런 뭐 그런 저희의 룰? 룰이라고 해야 되나요?
백 퍼센트 자연산입니다.
네.
이거 마이크 받고 들어가실게요.
예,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유알이 퓨어입니다.
네, 이번 타이틀곡 난 아직도 널.
예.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곡은 일단 어, 댄스곡 중에서도 굉장히 빠른 템포를 자랑하고 있고요.
네.
예, 곡의 전반적인 이런 분위기는 떠나간 여자를 그리워하는 남자의 그런 애절함을 예, 안무나 퍼포먼스에서도 그런 연기력을 제일 중요시하는 이렇게 애절한 연기를 해요.
음. 네. 떠나가면 슬프죠. 네.
카메라를 보면서 떠나간 여자를 그리워하고.
네.
아, 사실 요즘 퍼포먼스는 아이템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그렇죠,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안무 중에도 아이템이 하나 등장합니다.
음. 혹시 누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그 Wow. Wow.
Magic stick이라고.
Magic stick.
네. 어디서 나오나 한번 잘 찾아보세요.
잊어버리겠다고 삼십 분 전 한 십 분도 안 된 사진들과 허싱하다 아무것도 마주하지 못해. 거조차 날 비웃고 좋아 보여. 주변의 모든 것들이 너만 있다면 난 모든 것들이 해낼 수밖에. 너무 야박해 너무 차갑게 그래 참 너답게.
The two girls looked tense. The members of the duo group fifteen N were getting ready for their performance. They're back on Simply K-Pop with a new song. fifteen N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완전 귀여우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피프틴 앤드의 박지민. 예린입니다. 네.
어떠세요? 인기 같은 거 지금 뭐 실감 나세요?
인기보다는 이제 점점 무대 적응하는 게 좀 느껴지고요.
네.
또 어, 카메라 보는 그런 능력도 조금씩 생기고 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자, Somebody 이번 타이틀곡인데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풋풋한 감성으로 남성분을 이제 찾는 그런 느낌이라서 좀 bounce의 이런 리듬감도 있는 노래라서 많은 대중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장르입니다.
음. 네. 음.
이제 앞으로 내가 어느 나라에 진출하고 싶다, 어떤 나라에 가서 공연을 해보고 싶다 하는 나라가 각자 혹시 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태국에서 오래 살아서 태국에 정말 너무 가고 싶고요.
음, 네. 네, 홈그라운드로 가고 싶다. 네.
네네.
어, 저는 어, 미국도 가보고 싶고 많은 아시아에 있는 나라를.
미국, 네, 그리고 아시아에 있는 불러만 주신다면 어디든.
네.
The next star is the Star Rookie Group History.
감사합니다.
네, 저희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히스입니다.
타이틀곡 Dreamer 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그 Dreamer란 곡이요.
네.
남자의 마음을 훔친 여자에 대한 이야기여서요. 그 남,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겠다는 한 남자의 그런 포부를 갖고 있는 그런 내용의 곡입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살짝 타이, 타이틀곡 좀 누가 살짝 좀 같이 노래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One step 내 뒤에 널 태우고 Two step 저 높이로 나르고 One step 내 뒤에 널 태우고 Two step 저 높이로 나르고 아주 미칠 듯 멋질 테니까 놀라지 마요. You're so beautiful you.
이번에 데뷔를 하셨는데 우리는 이 팀들과 다른 어떤 팀들과 좀 다른 면이 있다면?
약간 좀 더 친근하게 팬 여러분들에게 마치 정말 가,
네.
동네 오빠 같은.
네, 동네 오빠 같은 그런 이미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팬분들이 써주시는 글들 하나하나 다 찾아보고 있고요.
네. 음. 음. 네, 소중히.
각자의 개령, 개성이 뚜렷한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각자 맡고 있는 역할들이 다 다양해서 아마 저희 보시면 보실수록 더 많은 매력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느낌이 좋아 숨을 깊이 후아 조심스레 너의 맘을 가질러 찾아오는.
The last group we'll meet is four Minute, who dropped by Simply K-pop.
소연아, 소연아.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오늘 왜 나다?
자, 힘을 내. 우리 힘을 내자. 조금만 더 힘을 내자. <laughs> 조금 힘들더라도 참 두 시간 자면 어떻게, 어때? 이렇게 음악 방송에 나올 수 있는 것만 힘들지.
머리 어떡해?
막내 어떡해, 많이 못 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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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좀 주세요. 아, 너무 웃겨.
네.
저희 언니들이 이렇답니다.
우리는
팀워크! 팀워크가 가장 우리의
그거 장점이죠. 그거죠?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우리는 포미닛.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뭐예요?
네.
네, 곡 소개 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어, 되게 단순한 듯 하면서도 신선한 사운드가 있으니까요. 굉장히 귀에 잘 꽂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듣고 따라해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꽂혀요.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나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나는 뭐예요?
우선 일 년 만에 다섯 명이 뭉친 거기 때문에 우선 이름이 뭐예요? 활동 열심히 할 거고요. 활동 기간 내에 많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어, 되게 긴장하시면서 저희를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긴장돼요.
네, 바쁘시니까 좋은 모습 기대하면서 저희 마지막으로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께 네. 마지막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Showbiz Korea. 네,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포미닛이 이렇게 일 년 만에 컴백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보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포미닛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쇼비즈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퓨어가 조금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 네, 그래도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하는 그룹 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Showbiz Korea 여러분, 피프틴 앤드 Somebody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정말 어, 실력파 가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프틴 앤드였습니다.
You can have fun with K-pop stars on Arirang T V Simply K-pop. It will be aired every Tuesday on Arirang T V, so check out the amazing performances of your favorite K-pop stars. We hope you love Simply K-pop a lot.